부드럽게 속삭이는
몰래 얘기하자.
어두운 밤처럼.
좋아. 근데 나와가지고
오늘 비 오는가 날씨를 좀 봐야겠습니다. 날씨가 좀 흐린 것 같아서. 아, 비는 없네요. 다행히. 어, 내일도 비 아니고 화요일날. 아, 화요일날도 비 없고 수요일날 수요일도 없고 목요일은 있으려나? 아, 금요일날은 비가 오는구나. 아, 며칠 동안 괜찮네요. 한 5, 6일 동안은 괜찮을 것 같네요. 네, 비 안 온다네요. 하늘이 조금 흐려가지고 봤어요.
나도 그래서 잘하는 건가? 이런 느낌?
네, 박영식님 감사합니다.
מבין, אבל לא סתם למה הוא אומר את זה, ואז כאילו יורדים ממנו. זאת אומרת, הוא שחרר הודעה לעיתונות.
아, 제가 저분 전화를 저장을 안 한 것 같아요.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는데 성함을 몰라요. 저분은 오산에서 오시는 분이에요. 경기도 오산. 가서 성함 한번 물어보고 명함이 있으면 좀 달라고 해볼게요.
아, 아니요. 저는 저기 자유총. 자유총에서 그 이명순 단장님이랑 자유총 부정선거 명함 이제 자유총 명함이 없고 이름을 그냥 예, 그 정도로만 얘기하시고요. 자유총 유명순 단장님이랑 부정선거에 대해서 지금
근데 그 사람은 독립하고 있으면 어, 여러 나라 이렇게.
자유총이 또 있어요. 알죠? 거기 자유총 연맹이고 우리는 자유총 연합. 자유총이 자유대한민국 유권자 총연합.
명수?
위명순. 이렇게 위명순. 위명순 하면 알아요.
밤에 나오고.
그분이에요. 월골 거기 거기 거기. 네, 지금 이분이 고생하고 계시고 같이 우리 애국자시고.
알아요. 그분이 교문리 쪽에 증거 가지고.
맞아요, 맞아요.
아, 자유총연합의 대표님 위명순과 함께 하시는 분이잖아요. 예, 근데 오늘 천장용 씨 좀 주무시라고, 예, 저렇게 와가지고 고생하시는 거예요.
아니야.
그 외부적으로 후에 다루는
네, 여기에 제가 와보면은 이틀에 한 번?
이게 지금
이틀에 한 번 보는, 이틀에 한 번꼴로 보는 것 같아요.
연세가 나서 조금 도망간 사람이
그러니까 오산에 계시면서 자주 오시는 건데 다행히 오산에서 1호선을 타면 종로 3가까지 온대요. 그러면 이제 종로 3가에서 지하철 갈아타서 한 역만 오면은 여기 안국역이거든요.
네, 애들 그 아직 사람이 좀 간단한 근데
그러니까 오기는 좋은 거죠. 차편이 좋은 거예요, 차편이. 그래서 저렇게 오시는 거예요. 근데 아유, 저분도 그 교회를 다니시는데 기존 다니던 교회 사람들이 부정선거라든가 지금 현재 우리나라 시국에 대해서 기도는 하는데 함께 활동하는 사람들이 없대요.
같은데 도망가지는 않는데 즐거워하지는
그래서 그 교회가 너무 싫어서 원래 다니던 교회를 안 다니고 다른 교회로 옮겼다 그러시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좀 어느 정도 한 교회에서 만약에 뭐 100명 정도가 있다 이러면은 한 서너 명이라도 저렇게 함께 활동할 수 있는 분들이 있다면은 서로 의지하면 되거든요. 근데 상황을 조금씩 인지를 하면서도 전혀 활동을 안 해주니까 그 교회 못 다니시고 다른 교회 결국에는 옮겼다네요. 그러니까 저분도 아주 부정선거라든가 이런 쪽으로는 이제 마음이 강렬한 거죠. 원래 오랫동안 다녔던 교회를 옮길 정도로. 아, 그래요? 아, 직장 다니세요. 그래서 지금 제가 전화번호 저장을 여러 번 되풀이 만났는데도 전화번호 저장을 안 한 것 같아서 명함 하나 주세요. 그랬더니 지금 그 연합회 명함은 없고 직장 명함을 주시네요. 근데 직장 명함이 영어로 많이 적혀 있네. 예, 굉장히 자주 나오시는 거죠. 이틀에 한 번 정도는 뵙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근데 회사를 퇴근을 일찍 할 수 있는 조건인가 봐요. 오후에 나오시니까. 퇴근 시간 돼서 나오는 거 보니까. 왜냐면 오산에서 지하철 타고 올 때 한 1시간만 퇴근을 먼저 하면 1시간 반 정도만 먼저 해도 여기에 오후에 저렇게 오실 수 있거든요.
회사명이 좀 세련됐네요. 세련됐어요. 근데 본인이 회사명이라든가 이름을 말하는 거는 하지 말라고 그러셔서 제가 안 해요.
이곳은
자녀분들은 둘 다 지금 대학을 다니고 있고, 그래서 아우 학비 둘이 대학 다니면 학비 부담이 많이 크겠네요. 그랬더니 애들이 좋은 대학은 못 갔지만 서울에 있는 좋은 대학은 못 갔지만 성적이 좋았어가지고 애들 장학금 받고 다닌대요. 둘 다 다. 아, 예, 그러시구나.
보면은
네, 장학금 받고 다닌대요. 그래서 오산에 산다는 정도까지는 괜찮다고. 그럼요. 그러니까 그 저 교회 사람들이 부정선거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공산화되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냉담을 하니까 저보다 한 10살 어린 것 같은데 50 정도 된 것 같아요. 10살 어린 것 같아요. 10살? 55? 한 그 정도.
부정선거 판결 내렸다라고 나왔습니다.
남자분들이 제가 나와보면은 저는 뭐 그동안에 직장을 가지고 살았어도 사람들 많은 곳에 출퇴근하는 일이 아니어가지고 저는 생각하는 게 이렇게 사람들 상대를 많이 하면서 생각하는 게 이렇게 좀 뭐라 그럴까 깊이라든가 이런 게 없는데 한 50쯤 된 남성이나 여성이나 직장 생활을 오랫동안 여러 사람이 하는 직장 생활을 오랫동안 한 그런 분들을 보면 확실히 저보다 생각하는 게 깊더라고요. 저는요, 엄청 얕아요. 사회생활 사람 상대를 별로 안 해갖고. 근데 직장 생활하는 사람들은 말을 한마디 한마디 하고 이러는 것도 깊이 생각하고 나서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사람 상대를 별로 안 해서 쉽게 쉽게 이렇게 생각하고 판단하고 이런 경향이 있는데
그거죠? 진짜
<laughs> 가서 물어보고 올게요. <laughs>
아, 그런 건 저희, 아니, 그렇게 궁금하지 마세요. 궁금하면 정말로 여기 오시면 돼요. 나이는 나오시니까
예, 예, 알았어요.
그래, 느끼는 대로 느끼라 그러세요.
예, 예.
느끼는 대로.
<coughs> 예. 그, 예, 그, 네, 그 왜 지난번에 이불인가 그 뺏겼을 때 저 사람이 웃겨가지고 막 하하하 웃는 게 성구자님 방송이 있어요. 하하하하하. 근데 그 웃음소리네. 예, 네, 그때도 여기 앉아가지고 천창용 씨 옆에 앉아서 계속 경찰이 이불 뺏어갈 때 어이가 없어서 막 옆에서 웃는데 저렇게 웃었거든요. 하하하하하하 웃었는데요. 나이를 제가 물어봤더니 저한테 같이 너무 고생을 하니까 가르쳐 주기는 하는데 거기 가서는 말하지는 말아주세요 이래요. 근데 대신에 이름을 말 안 했어요 그랬더니 이름은 말해도 된대요. 최기호 씨래요. 그러면서 나이를 이제 같이 고생하니까 저한테만 얘기해 준다 그러는데요. 네, 네, 저한테만 얘기해 준다 그러는데요. 실은 알고 싶으면 나오시라 그러네요. <laughs> 나이 알고 싶으면 여기 나오세요 이래요. 근데 살짝 가르쳐 줄게요. 예, 55세보다는 한 살 어려요. 저 나이 말 안 했어요. <laughs> 네, 말 안 했어요. 55세보다 한 살 어리대요. 근데 와셔서 활동하시는 거 보면 진짜로 그 마음이 괜찮대요, 본인이. 예, 내가 아까 전에 이름 말 그래서 말 안 한 건데, 아, 개띠예요? 그러면은? 근데 본인이 이름 얘기해도 돼요? 이러시네. 그래, 이름이 최기호 씨. 저는 남의 이름 말했으니까 나도 말해야지. 저는 황순영. 황순영.
아, 네, 방에 계신 분이 궁금하다 그래가지고 제가 가서 물어보고 왔어요. 아니에요. 저분 지금 70년생이래요. 70년생. 딸 둘이 대학 다닌대요. 네, 웃음 나고 인상도 참 좋으세요. 인상이 얼마나 좋은지 몰라. 아, 그래요? 이모님 이름이랑 똑같아요. 인상이 참 좋아요, 저분이. 그래서 그 교회를 다니면서 같은 생각 가진 사람들이 너무 없고 너무 냉담들, 부정선거에 대해서 냉담들 하고 있으니까 다니던 교회를 적응 못했다는 말이 조금 아까 전에 슬프게 들렸어요. 얼마나 그 마음이 무거우면 교회를 그만두고 교회를 옮겨버렸을까. 예.
어떻게 소고기 좀 예.
예, 예.
이 헌법재판소 안에 있는 소나무들이 참 마당에 있는 소나무들이 오래돼가지고 너무 아름다워요. 제가 볼 때는 한 30년, 40년 됐을 것 같아요. 근데 헌법재판소가 3, 40년 됐으려나? 모르겠다. 근데 마당에 있는 소나무들은 한 3, 40년 돼 보여요. 옛날에 나 초등학교, 강원도에서 초등학교 다닐 때 은행나무가 마당에 있었거든요. 근데 그게 굵기가 얼마나 굵었냐면 여기 지금 헌법재판소에 저 기둥 있잖아요. 저 기둥만큼 굵었어요. 그래도요, 키키타님 3일 전에요. 50으로 안 보였어요. 40대 청년이 왔어요. 근데 내 눈에는 40도 안 돼 보였어요. 한 사람이 왔었어요. 40 정도? 많이 먹어야 40? 한 명 왔었어요. 근데 제가 초등학교 다닐 적에 그 강원도에서 초등학교를 다녔는데 저 헌법재판소 그 기둥만큼 은행나무가 굵었는데 그게요, 그때 당시에 140년 됐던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나이가 60이니까 또 40년 지났잖아요.
이것도 단계가 있구나 이게.
그러면은 거의 뭐 그때 당시에 140년이 넘었으니까 200년 다 돼가네. 근데 나무가 어마어마하게 굵어요. 어마어마하게 굵고 크고. 근데 그렇게 크고 굵은 나무는 그거 외에는 본 적이 없어요. 100, 그때 당시에 140년. 지금 이제 45년 지났으니까 185년, 그러니까 200년 된 거지. 와.
자세히 봐보세요. 앞에 배는 볼록 해가지고 50대는 돼 보이죠. 40대로는 안 보이잖아요. <laughs> 하는 소리고 굉장히 젊어 보여요. 여기서 이래 보는 대로 나이가 50대로 안 보여요. 저분이 상당히 이제 40대로 보여요, 진짜로. 그래서 내가 창에서 어젯밤에 또 40대 왔었어요. 네. 그러니까 저 소나무들이 30년, 40년 돼 보여요. 제 눈에. 근데 35년이 됐군요. 이곳이 옮긴 지가. 그러니까 그 정도 되고 소나무가 아주 예뻐요. 3, 40년 된 게 있어가지고 아주 예쁜데 그래서 저분은 예, 배 들여놓으라 그럴까요? 힘 빡 주면 좀 들어가는데. <laughs> 아주 대화를 나눠보니까 건전하고 사고방식이 아주 우선 대화에서 건전한 게 너무 좋아요. 어린아이와 같이 건전하십니다. 네, 범비님, 주식이님, 키키타님, 박영충님, 네, 감사합니다. 또 계속 앉아 계시더니 잠시 또 쓰셨네. 그러면 이걸 또 이렇게 올려줘야지, 이렇게.
오케이. 작기만 하면
제일 많이
코너가 작아.
근데 그냥 해봤지.
아니요, 찜질방 가신 것 같아요. 찜질방 가셔서 잠드셨나 봐. 이렇게 오랫동안 딴 데 가서 머무르지 못하는데 여태 안 오시는 거 보니까 너무 피곤해서 잠드신 것 같아요. 그래 봐야 뭐 3시간 정도? 예, 그래 봐야 3시간. 제가 여기 온 게 4시 정도쯤에 왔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7시잖아요. 그러니까 5, 6, 7. 3시간, 4시간?
많이 이상.
쇼츠 하나 찍어줘야지.